연결이 왜 불안정하지? 연결 불안정하다는데. 잘 보여요, 여러분? 잘 보이시나요? 잘 들리시거나 잘 보이신다면은 말을 해주세요. 방금 좀 전에 연결 불안정하다고 떠서 연결이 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연결이 잘 보여요? 오케이. 됐다, 여러분. 아니, 불안한데? 오케이. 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저녁을 못 말해도 되나? 그 버거와 아, 맛있다. BM을 해볼까 합니다. 네. 네, 또 오늘 많은 모아분들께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또 패션이 제가 약간 계속 비하인드를 꽁꽁 숨겨놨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오늘 좀 풀까 합니다. <laughs> 묻었어요? 그렇나? 아니, 너무 밝나? 어때요, 모아분들? 괜찮아요? 아, 잠시만요. 아주 끊긴대요. 어떡하지? 끊겨요. 아, 저 여기 와이파 잠시만요. 네, 죄송해요, 모아분들. 잠시만요. 기본 필터 해줘. 제가 한 게 아니라서 잠시만요. 이게 낫나? 하세요, 하세요. <laughs> 너무 심해요? 연결이 안 좋대요. 어떡하지? 끝나요? 오케이.
연결이 안 좋대요?
<laughs>
안녕하세요 여러분.
귀엽네.
잠깐 인사하러 왔습니다. 이거 사복이에요?
어, 멋있지.
뭐 섹시하네.
뭐 하고 있었어?
저
너 이거 먹었냐?
갈아입으러 왔어. 그러네, 연결이 불안정하다 뜨네.
어떡하죠?
모아분들은 잘 된대요?
모아분들도 계속 끊긴다고 하셔갖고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하는 것 같아.
끊겨도 끝까지 봐주십시오, 우리 형 V에.
네, 끊겨도 봐주세요.
저는 옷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.
오늘 지금 시간 많이 없어서 좀 마음이 급한데 일단 오케이.
안녕. 응, 파이팅.
아, 엄청 끊겨요? 어떡하지? 마음이 급한디? 잠시만요. 아, 괜찮나? 일단은 저 밥을 못 먹어서 먹으면서 해야겠다. 자, 이제 아까 빼달라고 하신 분하고 잘 이제 뭐라 해야 되지? 이렇게 해주시면은 제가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맛있네. 일단은 저희 연결 잘 안 돼서 나와서 다시 켤게요. 오케이? 잠시만요.